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계의 무기를 알려주는 채널 군사갤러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올해는 한국 핵 무장의 원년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지난 십일 일 한국 정부의 외교부 국방부 업무보고에서 북핵 문제에 관한 충격적인 정책 방향이 나왔죠. 바로 자체 핵무장론인데요. 최악의 경우를 상정했다는 후문을 남겼지만 중국을 비롯한 주변 국가들의 군사 전문가들은 드디어 한국 스스로 깨어난다 라며 공포감을 표했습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예전 군사정권 당시 극비로 추진된 한국형 핵 개발을 다룬 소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가 연상되는데요. 수많은 군사 전문가들이 왜 한국의 핵무장에 대해 가장 두려운 시나리오라고 부르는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시죠. 북한이 추진하는 핵 개발은 결국 자멸의 길이다. 언제나 미국을 비롯한 서방 측은 북한의 핵 개발에 대해 북한 스스로 파멸하는 길이라 주장해왔는데요. 미국이 주도하는 핵 질서에 반대하는 북한이 경제 제재로 인해 상당한 고통을 받는 것은 사실이지만 중국이나 러시아 등의 국가들이 북한에게 비밀리에 경제 원조를 해주고 있다는 것은 공공연한 비밀이죠. 때문에 북한의 핵 개발은 한국이나 미국이 북한의 핵시설을 모조리 타격하지 않는 이상 계속되리라 보고 있습니다. 허나 핵시설을 타격하는 것도 온전한 해결책은 아닌데요. 북한이 핵시설을 단단한 화강암 지대 아래 건설하고 정군 요새화를 진행하면서 단순한 공격으로는 북한의 핵무기를 없애기는 쉽지 않다고 하죠. 이에 한국은 지하 핵시설을 효과적으로 없애기 위한 여러가지 신무기들을 개발함과 동시에 북한군 전체를 행동불능으로 만들기 위한 가장 효과적인 해결책을 내놓을 예정입니다. 자체 핵무장이 바로 그것인데요. 한국은 과거에도 핵무장을 시도한 바 있지만 이번에는 정말 한국이 개발에 착수할 수 있다라는 추측이 나왔죠. 과거 한국은 십 년간 미국의 요청으로 월남전에 참전했고 이를 통해 얻은 외화로 경제발전의 기틀을 마련했습니다. 동시에 미국이 한국에 대한 보호를 포기할 수 있다라는 증거를 월남전에서 확인한 바 있는데요. 월남전 당시 미국 정부는 반전 여론에 휩쓸려 남베트남 보호를 포기하고 철수했고 한국은 이에 대한 엄청난 불만을 표시했었죠. 때문에 당시 한국 정부는 자체적인 핵무기 개발에 착수해 미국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핵무장 기술을 연구하기 위해 한국은 같은 서방 국가지만 미국과 그리 사이가 좋지 않은 프랑스와도 연락을 취했었죠. 천구백칠십오 년에는 핵무기 기술의 최고 핵심 기술인 재처리 기술 공급 계약을 프랑스와 체결하면서 그래서 한국 정부는 자체 핵개발을 인도나 북한보다 한참 먼저 달성할 수 있었는데요. 다만 미국 씨아이에이는 한국을 반드시 보호하겠다라고 약속하며 간신히 한국 정부의 핵개발을 무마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한국의 핵무기 기술이 사라진 것은 전혀 아니었죠. 당시 한국의 핵개발 총책임자였던 오원철 전 수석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핵무기는 거의 완성 단계까지 갔다. 우리 기술진은 우라늄이든 플루토늄이든 핵 연료를 백 퍼센트 확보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었다. 이 말은 프랑스와의 협력이 없었더라도 현재 마음만 먹으면 자체 핵 개발이 가능하다는 이야기가 되는데요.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 발사 성공 이후 북한과 중국이 한국이 선을 넘었다라고 주장한 건 이런 배경 때문이죠. 다시 말해 자체 로켓 기술로 일 톤 이상의 핵 연료를 발사할 수 있다는 것은 잠재적인 핵 보유 국가나 다름없다는 것인데요. 지금 미국의 주력 핵무기인 미니트맨에 들어간 탄두 중량이 사백오십 킬로그램. 한국이 핵무기를 만들기 시작한다면 미니트맨보다 최소 두 배 이상의 파괴력을 가진 핵무기를 만들 수 있는 것이죠. 북한은 핵개발을 시작한 지 자그마치 육십 년이 되었는데도 현재 간신히 미니트맨 정도의 위력을 가진 정도입니다. 한국이 정말 핵개발에 착수한다면 최소 오 년 안에 북한의 육십 년 핵개발 역사를 무의미하게 만드는 강한 성능의 핵무기를 만들 역량이 있다고 평가받고 있죠. 일각에선 그동안 한국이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 개발에 끊임없는 투자를 한 이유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과거 한국은 나로호 발사를 통해 노하우를 배웠고 순식간에 한국형 발사체 개발에 착수했다. 우주 공간을 이용한다. 우주의 자원을 확보한다는 명목은 단지 표면적인 이유에 불과하다. 한미 미사일 협정까지 사라진 현재 한국의 초장거리 핵무기 개발에는 그 어떤 장애물도 존재하지 않는다. 왜 이들은 그 어떤 장애물도 없다라는 표현을 했을까요? 이는 인도와 파키스탄의 핵무장 사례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들은 미국, 영국의 압력과 반대 의견에도 불구하고 중국에 대한 대비책으로 핵무기를 개발했고 배치에 성공했죠. 그런데 미국은 중국 견제와 지역 안보를 이유로 이들의 핵 개발을 묵인해버렸는데요. 거기다가 최근 미국은 자신의 동맹국들에게 핵 관련 기술을 무료로 나눠주는 등 과거와는 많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호주는 핵 잠수함 기술을 공여받았고 미국에는 핵 개발까지 권유한 바 있죠. 이러한 정치적 신호를 주고 있는 미국이 당장 한국의 핵 개발이 시작하면 반대표를 던질 수 있겠지만 막상 한국이 중국과 북한을 타격할 수 있는 핵무기를 배치하기 시작한다면 인도 파키스탄 사례처럼 한국의 핵무기 보유를 묵인하게 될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북한의 핵 개발로 인해 결국 자체 핵무기 개발 카드까지 꺼내든 한국. 한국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북한은 무리한 핵 개발을 지속하고 있죠. 어느 순간이 되면 우리의 최우선 동맹인 미국마저도 한국의 분노를 막지 못할 때가 오지 않을까요? 오늘 군사갤러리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